어, 모임들이 새롭게 시작되어져서 정말 좀 더 이 코로나가 있지만 어, 서로 연락하고 서로 격려하며 어, 믿음을 더욱더 이렇게 견고히 세울 수 있는 좋은 교제와 또 많은 활동들이 이루어지기를 너무 바라고 싶습니다. 아, 오늘이 이천이십일 년 워크샵, 아, 오늘 특별히 저번 주에는 우리 예배 담당자들이 모였고 오늘은 패밀리 그룹 인도자들의 피피티, 어, 피피티를 보면서 한 해 동안 아, 우리의 그 소그룹이 어떤 식으로 움직일 건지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나눌 것입니다. 먼저 그거에 앞서 어, 대구 그리스도의 교회가 어느 방향으로 갈 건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올해 우리의 주제는 변화입니다. 변화. 여러분 너무 좋지 않습니까? 아, 코로나로 해서부터 좀 변화되고 싶다. 아, 많은 어, 생각들을 하고 있는데 감사하게도 여러 주제가 있었는데 그 목회자들이 함께 모여서 아, 우리 대한민국 전체 그리스도 교회는 이 변화라는 주제를 갖고 하자 해서 선택된 주제가 바로 이 아, 주제입니다. 이 주제가 나오게 된 것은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십시오. 아멘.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변화를 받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이 세상 많은 사람은 그 변화는 자신이 성공하기 위해서, 자신이 좀 더 유능해지기 위해서. 하지만 이 바울은 우리에게 그런 의미로서의 변화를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른 변화, 외모의 변화도 아니고 또 우리의 능력의 변화도 아닌 바로 마음의 변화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고 얘기하고 있죠. 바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는 목적이 무엇인지, 바로 하나님의 뜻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다는 것을 분별하기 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변화는 자신의 영광을 위한 것이었지만 자신이 다른 사람으로도 더, 더 인기가 있고 더 증명되어지기를 원하는 변화지만 바로 바울이 우리에게 이야기한 이 변화, 이 로마서 십이 장의 이 절에서 나오는 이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뜻이 얼마나 선하시고 얼마나 기뻐하시고 얼마나 완전한 뜻을 가지고 있는지 그것을 알아서 하나님의 뜻이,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 분별하기만 한다는 것은 단순히 아, 구별하기 위한, 이 세상 것과 영적인 것을 구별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시도하고 노력해서 입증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한 마음을 새롭게 한다는 결과는 변화하기 위함이라는 거죠. 우리가 마음의 변화라고 하니 겉으로 변화되지 않는 것을 생각할 수 있지만 바울은 진정의 마음의 변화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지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대의 모습을 그대로 모방하여 답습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입증할 정도로 변화되어지기를 원하는 거죠. 바로 몸과 마찬가지로 마음은 단순히 정신적인 측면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마음은 가장 깊은 차원에서 자신이 묘사하는 하나님의 이미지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고대 히브리인들이나 아니면 동양 사상에서는 그 마음을 인간의 전체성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단순한 감정만이 아니라 지성과 의지와 인식 등 모든 활동과 연결되어지는 것이 바로 마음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마음의 변화를 받는다는 것은 우리 삶의 모든 부분이 변화되어짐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서에 계속적으로 보면은요, 자주 언급되는 것이 뭐냐면 마음의 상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바로 우리 마음의 상태가 얼마나 중요한 요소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바울 역시도 바로 마음의 변화, 이 세상의 문화나 가치와 정말 이렇게 어, 추구하는 바에 의해서 영향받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참 마음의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얘기는 무엇인지 우리의 마음, 마음의 상태가 부드러운지 아니면 굳어져서 둔한지가 중요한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변화는 다시 말해서 우리의 열린 마음을 의미하는 것이고 부드러운 마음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새로운 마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닫힌 마음은 하나님을 알, 알 수도 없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도 없고 하나님의 소리와 뜻을 거부하고 아픔을 나눌 수도 없는 상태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변화. 올해 진정으로 우리의 마음의 변화가 우리를 성장시키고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열 수 있는 시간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달걀 좋아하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달걀이 부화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맞아요. 썩어버립니다. 어쩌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생활을 하면서 또 다른 우리의 경험과 지식으로 딱딱한 껍질이 우리의 마음 주위에 쌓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틀이 쌓일 수 있다는 거죠.
올 한 해 우리는 다시 한번 달걀이 부화하듯이 우리가 영적으로 살아있다면, 우리가 영적으로 변화되어진다면, 우리의 마음이 열린다면 바로 그것은 딱딱한 껍질을 깨고 나와서 변화되어지는 것을 의미할 것입니다. 만약에 그렇게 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우리 안에서의 영적인 생명이 죽게 될 것이고 악취가 나게 될 것이고 그 독성이 여러분 우리의 삶을 변질시킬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기에 올해 우리가 갖게 된 이 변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나온 마음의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줄 아는 우리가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의 삶의 진정으로 참 변화를 맞아서 이 세상 사람들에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바라고 싶습니다. 여러분, 아, 여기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비전이 없는 사람은 항상 과거로 되돌아갑니다. 이 변화란 주제를 갖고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이 워크샵인데 다름 아닌 우리의 비전에 대한, 우리의 목표에 대한, 우리의 목적에 대한 것을 바로 세우고 이것을 어떻게 이루어갈 건지에 대한 계획을 세우는 시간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 많은 사람들은 십이월이 되면 망년회를 하죠. 그죠? 왜 하죠? 잊어버리려고. 여러분, 우리는 과거로 돌아가려는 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미래에 대한 비전이 없다면 과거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천이십일 년을 준 만큼 새로운 삶으로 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이 워크샵은 바로 새로운 비전을 우리의 마음속에 품는 시간일 것입니다. 여러분, 기록되지 않은 목표는 단지 바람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여러분, 오늘 교회에 대한 아, 목표를 우리가 기록해서 프레젠테이션을 보여주게 될 겁니다. 근데 여러분, 교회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개인적인 오늘 아, 삶에서도 마찬가지고 또한 여러분이 속해져 있는 그 소그룹에서도 이런 프레젠테이션을 통해서 기록되어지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함께 추구해 볼 수 있는 믿음의 싸움을 걸 수 있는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바라고 싶습니다. 제가 되게 좋아하는 이야기인데요. 어, 생텍쥐페리라는 사람이 쓴 이야기인데 계획 없는 목표는 한낱 꿈에 지나지 않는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목표가 있다면 계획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 워크샵은 오늘 어, 모든 패밀리 그룹 인도자들이 나와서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것은 그들의 목표를, 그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계획을 이야기할 것입니다. 여러분, 계획은 단지 어떤 퍼포먼스를 보이기 위한 시간이 아니라는 것이죠.
바로 계획 없는 목표는 한낱 꿈에 지나지 않는다. 그냥 단지 바람밖에 되지 않고 몽상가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좀 더 더 구체적이고 좀 더 더 자세한 그 계획을 세워서 진정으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바라고 싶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를 위한 나의 계획은 내가 알고 있다. 그것은 너에게 재앙을 주려는 것이 아니라 번영을 주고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려는 계획이다. 그때에는 너희가 나에게 와서 부르짖고 기도할 것이며 나는 너희의 기도를 들어줄 것이다. 아멘. 여러분, 이 약속은 성경 공부할 때만 받는 구절이 아닙니다. 우리의 제자 삶에 계속적으로 받아들여야 할 구절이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뭘 가지고 있다고요? 계획을 가지고, 그 계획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재앙이 아니라고, 번영을 주고 미래를 주고 희망을 주려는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놀라운 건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데 그 밑에 뭐라고 하냐면 십이 절에 보면 그때는 너희가 나에게 와서 부르짖고 기도할 것이며 나는 너희의 기도를 들어줄 것이다. 여러분, 그 놀라운 계획, 미래와 번영과 희망을 주는 그 계획이 기도가 있어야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 계획이 있다 해도 아무런 기도를 하지 않는다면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워크숍에 우리가 계획을 세우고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여러분 기도로서 임해달라고 부탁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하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그 놀라운 계획에 대해서 응답해달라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여러분들이 전혀 하나님을 몰랐던 여러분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마음이 열리고 제자가 될 수 있던 놀라운 결과가 있었듯이 올 한 해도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우리 모든 제자들이 가져야 할 이 변화라는 주제 속에서 가져갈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헌신입니다. 모든 제, 우리 대구 그리스도교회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이것을 가져가야 돼요. 첫 번째가 뭐냐면 가르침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의 삶의 정체성이 뭐죠? 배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성경에 보면요, 수직적인 관계가 있고 수평적인 관계도 있고 여러 다양한 관계가 있습니다. 베드로와 바울의 관계가 있고요. 또한 아, 디모데와 바울의 관계가 있고, 두 바울과 바나바의 관계가 있고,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서로가 다르게 관계되어 있지만 서로가 가르침을 허락하는 관계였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가르침을 받는 거에 열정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헌신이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의 삶에 들어갈 수 있도록 누군가 여러분이 배우기 위해서 더 가르침을 받기 위해 헌신할 수 있는, 여러분의 마음을 움츠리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변화를 받아서 가르침을 받을 수 있는 헌신을 가져가 달라고 올 한 해를 살아갈 때 그거에 헌신해달라고 여러분에게 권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 무엇에 우리가 헌신해야 할지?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볼 때 하나님이 정말 너희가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가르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예수님이 모든 걸 이루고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 마지막 지상 명령으로 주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 크리스찬이건 십 년이 됐건 이십 년이 됐건 삼십 년이 되어졌건 여러분 누군가 가서 여러분들에게 언제 열매를 맺었냐고 언제 말씀을 전했냐고 이야기했을 때 그때 찔림을 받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데에 헌신 갖겠다고 여러분에게 권하고 싶습니다. 세 번째, 교제하는 것에 헌신하십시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돌아가실 때 혼자 제자 삼을 살라고 얘기하지 않았죠. 여러분, 코로나가 우리가 함께 모여서 대면 예배를 막아서 교제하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얘기했죠? 초대교회는 예배 안에 교제가 있습니다. 중요 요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제도 제가 저녁에 우리 어, 새로운 바이블톡 형제들과 정말 이렇게 열 시에 만나서 정말 한 시간의 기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직접 만날 수 없어도 요즘에는 다양한 에스엔에스가 있어서 교제할 수 있는 폭이 넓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면 만날 수 있었을 땐 바빠서 못하고, 코로나가 있었을 땐 코로나 때문에 못하고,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방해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교제, 교제의 폭을 넓힐 수 있어야 합니다. 바로 그것이 예수의 제자고, 바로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자의 올바른 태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의 모든 제자들 헌신할 것이 이 세 가지죠. 첫 번째 뭐라고요? 가르침을 받는 것. 여러분, 가르침 받는 거에 헌신하십시오. 복음을 증거하는 데서 헌신하십시오. 교제하기 위해, 여러분, 교제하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마음을 줘야 합니다. 또 뭘 줘야죠? 우리의 시간도 줘야 합니다. 또 뭘 줘야죠? 우리의 재정적인 것도 같이 만나면 교통비도 들고요, 차도 마셔야 하고, 밥도 먹어야 하고, 게임도 해야 하고요. 조그만 경제적인 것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이 세 가지, 우리 모두 다 같이 함께 원래 변화라는 주제 속에서 모든 제자가 헌신하기를 바라고 싶습니다. 두 번째, 모든 인도자들에게 권하고 있습니다. 뭐 예배 담당자도 될 수 있고요. 또한 패밀리 그룹 인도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또한 가장도 마찬가지겠죠. 여러분, 우리는 기도에 집중해야 합니다. 여러분, 성경의 모든 리더들은요, 기도가 중심이었습니다.
또한 말씀을 집중할 수 있어요. 우리 기도가 잘 되기 위해서는 말씀을 보지 않고 잘 기도, 영적인 기도를 할 수 없습니다. 그냥 기도가 나의 연민을 하나님께 주저리 주저리 외치는 것이 아니죠. 그것도 있을 수 있지만 그것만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훈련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가장으로서 자녀를 훈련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패밀리 그룹 인도자로서 이 교회가 하나님께 올바로 갈 수 있도록 훈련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어야 합니다. 훈련한다는 것은 확신이 있어야 하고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시스템 담당자로서, 여러분들이 usher 담당자로서, 여러분이 송 담당자로서 이 교회가 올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여러분 훈련할 수 있는데 집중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퍼포먼스는 서로를 플리즈 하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 초점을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인도자들, 여러분, 여러분에게 권하고 싶습니다. 기도와 말씀과 훈련하는 데 있어서 집중해달라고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새로운 패밀리 그룹을 만나, 어, 맡아서 어제도 한 형제와 기도를 끝나고 또 깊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올바른 마음을 가져갈 것에 대해서, 더 영적으로 튼튼한 단단한 음식을 먹는 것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그 형제도 마음을 열고 자기의 불편, 불편한 마음을 열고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가야 할지를 나누는 시간이었습니다. 그 시간이 끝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너무 기뻤습니다. 훈련을 줄 수 있어서. 오늘 이 시간 우리의 가정뿐만 아니라 우리의 패밀리 그룹 또는 우리의 모든 담당자들이 그냥 헌신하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올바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질서 가운데 갈 수 있도록 훈련할 수 있는, 그것에 집중할 수 있는 모든 인도자분들이 되어지기를 부탁합니다. 세 번째는 모든 그리스도인들, 우리 교회의 모든 멤버들은요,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잃어버린 영혼을 구하는 열매는요, 우리가 마음대로 거둘 수 있지는 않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성령의 열매, 너무 감사하게도 정말 우리 안에서 어떤 사람은 절제, 어떤 사람은 온유, 어떤 사람은 신실함, 어떤 사람은 평화, 어떤 사람은 사랑의 열매를 맺고자 결정하고 우리 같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맺기 위해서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갈 것이고 성경에선 그러한 열매가 어떻게 맺혀져 있는지를 공부하고 스스로가 발전할 수 있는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싶습니다. 이 세 가지를 여러분이 기억하시길 원하겠고, 우리가 무엇에 헌신해야 할지, 무엇을 집중해야 할지 우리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제는 올 한 해 변화라는 주제 속에서 일 분기에 우리의 포커스가 무엇인지를 말씀드릴게요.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사, 사분기를 다 얘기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바로 일, 사분기 때는요, 말씀과 기도를 통한 변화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모든 사람들이요, 변화를 가지려고 할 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감동을 받지 않은 사람은 오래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감동에 의해서 오지 않은 계획은요, 잘 되면 교만해지고 못 되면 어떻게 되죠? 열등감에 빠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모든 계획은, 우리의 모든 목표는 하나님께 고정되어야죠. 여러분, 어려워졌을 때 쉽게 포기할 수 있지만 그 어려움 속에서 나갈 수 있는 것은 기도와 말씀을 통해 영감을 받을 때만 가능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의 모든 멤버들이 이 변화라는 주제 속에서 일 분기 때 말씀과 기도를 통한 변화를 가져갈 수 있기를 바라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우리의 그 활동에 대한 구체적인 이벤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월에는요, 십일월은 벌써 예배 담당자 워크숍을 했고 오늘 패밀리 그룹 워크숍을 두 번째 가졌습니다. 어, 이십사일에는요, 명동과 대구가 연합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 모든 대구 교회 형제 자매들은요, 명동 그리스도 교회의 그 유튜브에 접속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어, 좀 일찍 접속하셔서 여러분이 그 채팅창에 인사를, 반갑다고 인사를 나눌 수 있는 여러분이 되어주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삼십일 날에는 팀 부모 간담회가 있습니다. 아, 이건 토요일입니다. 아마 광고 시간에 좀 더 구체적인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게 될 것이고, 삼십일일은 대구 명동 연합 예배입니다. 그래서, 어, 명동 그리스도교회 모든 형제자매들이 저희 대구 그리스도교회의 유튜브에 접속을 해서 함께 또한 예배를 드릴 것입니다. 두 번의 이 예배를 통해 명동과 저희가 좀 더 가까워지고 한 형제로서, 한 자매로서, 한 제자로서, 어, 놀랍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시간들이 되어지기를 바라고 싶습니다. 이월은요, 어, 십일일부터 십사일 구정 연휴가 있습니다. 여러분 요거를 잘 사용해달라고 미리 올려놨고요. 어, 이십일일 날에는 대구 부산 연합 예배가 있습니다. 이때는 우리 김성경 한 명이, 어, 부부가, 어, 대구에 오셔서 말씀을 전해줄 것입니다. 그리고, 어, 부산에 있는 모든 형제자매들이 대구에, 어, 그 접속해서 함께 예배를 드릴 예정입니다. 이십칠일 날에는, 어, 결혼부 간담회입니다. 그래서 모든 결혼부는 참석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삼월에는, 어, 패밀리 그룹 주중 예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첫째 주기 때문에 여러분 패밀, 패밀리별로 같이 예배를 드려달라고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칠일 날에는요, 분당 대구 연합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분당에 가서 설교를 전하고요. 그래서 모두 함께 분당에 접속해서 예배를 드려달라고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십칠일은 틴 부모 세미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팔 일에는 부산 대구 연합예배. 제가 그때는 부산에 가게 될 거고요. 부산에 함께 가서 예배를, 어, 우리가 부산에 모두 다 접속을 해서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벌써 일월, 이월, 삼월에도 여러 가지 그 각 주마다 <laughs> 어떤 행사들이 있습니다. 어, 코로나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은 계속적으로 확장되어질 것이고 또 증진되어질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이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어, 일, 사분기, 어, 계획만 얘기했는데요.